자, 다음은 아시나 겐이치로 하고 이제 아시나 잇신, 네, 라스트 보스죠. 패턴 분석부터 하겠습니다. 얘는 시작하자마자 불사베기 했습니다. 뒤에 가면 아이씨 <laughs> 뒤에 있으면 안 맞는데 살짝 옆에 있습니다. 얘는 똑같습니다. 얘는 그 원래 아시나 잇신의 아시나 잇신 겐이치로의 삼 페이지랑 번개만 안 쓰는 거. 번개 대신에 이거 쓰는 거, 불사베기. 번개 대신 불사베기 쓰는 거 빼곤 똑같습니다. 점프 옆으로 돌아가서 하는 거, 저것도 점프해서 찍는 거 똑같죠. 자, 찌르기 똑같죠. 자, 얘는 그냥 거쳐가는 애라서 솔직히 불사베기, 아이고 자꾸 맞네. 피 먹으면은 저렇게 찌르기 하고 하나 둘 옆으로 돌아가서 연속기 둘 셋. 얘는 어차피 거쳐가는 애라서 보여드릴 것도 없습니다. 자, 다음 빠르게 잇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 돌아가서 저렇게 돌려배기를 합니다. 하나, 아, 저거 찌르기. 저 되게 빨리 나온 찌르기. 붕, 연속기, 붕, 붕. 얘는 데미지 한 대 한 대가 아프기 때문에 옆으로 돌아가서 되는 거, 연속기 나가는 거. 얘 거의 대부분 연속기예요. 시간차로 나온 저런 식으로 시간차로 공격하는 것도 있고. 자, 불사베기. 불사베기가 아니지. 아시나 뭐 뭐였지 저거. 저것도 무섭습니다. 자, 일문자. 일문자로 옆으로 돌아서 때립니다. 하나, 두 번. 찌르기. 아이고, 찌르기. 알면서 점프했어. 이런. 얘 하면서 피 먹으려면 뒤로 많이 이동하셔서 피를 드세요. 안 그러면은 저기 앞으로 확 오면서 때리는 거 씁니다. 돌진기를. 연속기 둘, 셋, 하나, 둘, 점프. 저게 잡기 판정인가 찌르기인가? 맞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맞은 적이 없어요, 저건. 자, 하나, 둘, 자, 그냥 백인가? 백인가 보네, 그냥. 하나, 일문자 한 다음에 백이. 두 대 때릴 수 있는 찬스예요. 패링 치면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계속 때립니다. 자, 부득기. 거의 세 대를 기준으로 하세요. 세 대. 찌르기. 얘는 기본적으로 세 대를 때린다 생각해요. 갑자기 찌르기. 전 옆으로 돌면 안 맞습니다. 바짝 붙어서 옆으로 돌면 안 맞아요. 둘, 두 번, 하나, 아이고, 아직 안 됐어요.
우후, 우후. 저거 무섭습니다. 저 점프하면 피할 수 있는데 가까이 옆으로 돌면 안 맞아요. 자, 다시 잘 돌면서 두 대 때리는 거였죠, 방금 저거. 하나, 둘, 셋. 이거 세 대짜리. 갑자기 찌르기. 옆으로 돌면서 갑자기 찌르는 거. 자, 피 채울 땐 뒤로 가서 다시 하나, 둘. 칼을 딱 집어넣으면 저걸 쓴다고 보면 돼요. 칼을 갑자기 딱 꽂아. 옆으로. 아, 붕. 아이고, 씨, 맞아. 점프 타이밍 늦었어. 하나, 둘, 셋. 다시 이거 일자로 빵 나가는 거. 뭐 해봐. 하나, 아, 패링 쳐. 둘, 셋, 넷. 저거지. 하나, 둘. 옆으로 돌면서 때리는 건 끝이죠. 하나, 옆으로 밀고. 자, 이건 점프해서 피하던가 뒤로 이렇게 째던가. 다시 하나, 옆으로 가들, 가둘. 하나, 둘, 찌르기. 자, 이 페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일 페이지는 그냥 몇 번 하면은 끝이 뭐 딱히 없어. 꺼내면서 휘둘기. 얘네 거리 벌리면서 싸워야 돼. 난 얘랑 마, 맞다이 까서 이길 자신 없습니다. 엄청 뛰어옵니다. 점프해서 꿍 찍고, 얘 페이크예요 저거. 꿍 찍었다고 해서 공격 안 할 거라 생각하지 마. 거의 얘네 거의 대부분이 어휴, 왜 화가 안 나갔어. 연습 저번 잘 쏘는 봐. 계속 때리죠. 끊임없이 때려. 아이씨. 총도 쏩니다 저렇게. 꿍 찍고 칼로 아니면 총으로. 꿍 찍고, 어, 이번엔 찍기만 했어. 칼하고 창하고 연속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쓰니까 공격이 어느 타이밍에 끝날지 되게 헷갈려요. 신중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 공격 끝나고 때리는 게 맞는데 이 찌르기를 중점으로 좀 노리세요. 찌르기. 왜냐면 공격 마지막에 저 찌르기를 많이 쓰거든. 찍고 때린다 또. 이것 봐. 이렇게 때리잖아. 꿍. 아니, 꿍. 이렇게 꿍만 찍었을 때는 또 이렇게 때려줄 수 있어. 근데 꿍 찍고 나서 칼 때리면 답이 없어. 자, 패링 치니까 점프로 때리죠. 아, 슈아. 일문자. 한 손으로 이렇게 일문자도 씁니다. 아, 찌르기. 찌르기 이렇게 노려줘, 찌르기. 그러니까 창 든 애들은 아시잖아요. 창 든 애들은 찌르기 많이 쓰는 거. 오, 뭐야. 시야, 시야, 시야. 콩. 옆으로 돌면서 총 쏘네.
뛰어오면서 땅땅땅 점프 찍고. 자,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먼저 때리려고 절대 하지 마시고요. 붕! 한 바퀴 돌리는 거. 자, 먼저 때리려고 절대 하지 말고 뒤로 빠져, 빠져. 그러다가 진짜 때릴 수 있을 타이밍만 노립니다. 찌르기. 아씨. 땅땅땅. 아, 총 아파. 검성이라며, 씨. 소드마스터지 이게. 아니 소드마스터, 웨폰 마스터지. 뭔 검성이요. Backstep 하면서 휘두르는 거. 저거 많이 당합니다. 공격하려다가. 절대 먼저 공격하지 마. 찍고 좀 때려주고 휘두르고 휘두르고. 오! 저 점프하는데 안 맞긴 해요. 옆으로. 아니 총 일문자 맞았다. 씨. 두 대, 두 대. 뽕. 두 대. 어. 땅땅땅땅. 어우. 뽕. 대충 아시겠죠? 뭐. 아, 두 번 썼어 이 새끼. 땅땅땅땅. 총도 쏘고 칼도 쏘고 창도 쏜다는 거. 찍고 올려치고 이거 마지막에 찌르기. 아씨, 재간이 없었어. 거의 저렇게 연속기가 좀 연타로 나온 연속기는 마지막에 찌르기로 끝납니다. 자, 삼 페이지로 갈게요 이제. 자, 삼 페이지. <clears throat> 삼 페이지는 이 페이지랑 많이 다르진 않는데 이제 범위기를 같이 씁니다. 점프! 뇌반을 씁니다. 자, 뇌반 쓰는 캐릭터 아시죠? 뇌반을 상대방이 뇌반을 쓴다 하면 뇌반만 노리면 됩니다. 자, 가드 계속 가드 굳혀요, 가드. 자, 저것도 써. 옆으로 돌면 안 맞아. 자, 자, 때릴 수 있는 타이밍에만 때려주고 점프해서 뇌반. 자, 아시죠? 뇌반을 쓰는 캐릭터는 뇌반만 노리면 된다는 거. 그런 의미에서 얘는 삼 페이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거리 벌려주고 또 마지막 찌르기. 찌르기 한 대 때려주고 잡았어.
자, 또 뇌반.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 페이지랑 패턴 거의 아, 안 바뀌었는데 이제 네 번만 쓰는 거고, 이건 찌르기. 네, 아시겠죠? 자, 싸우는 거 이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보스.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俺がアシナ
불사배기.
を生かす。
오케이. 자, 피해주고, 저 두 번 쓸 수도 있으니까 옆으로 계속 피해주면서 때려주고, 하나, 둘, 퉁퉁, 퉁, 돌아서 퉁. 점프해서 하는 거 피해주고 때려주고, 옆으로 가서 대는 거 머리 밟아주고, 어디까지 날라가. 퉁퉁. 자, 불사배기. 하나, 둘, 퉁, 퉁, 퉁.
握らせはせぬぞ。
자, 점프해서 한 대, 두 대, 세 대. 자, 머리 밟아주고. 자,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똑같아요. 패링 유도하는 거. 네, 두 대씩 때려주는 거. 패링 치고 두 대, 패링 치고 두 대. 똑같습니다.
参れ、セキロ。
자, 변신. 자, 쿵쿵 두 대 때려주고, 두 대. 자, 패링 계속 유도해줍니다. 얘도. 너도 나도 한 방씩 패링 유도해주시면 됩니다. 둘, 패링. 자, 옆으로 이건 돌아. 찌르기 할 때 두 대. 한 대 더. 패링, 한 대. 자, 옆으로 빠져주고, 하나, 둘. 공격 끝나면 하나, 둘. 왼쪽으로만 돌면 됩니다. 패링 유도해주고, 하나. 자, 점프! 아이씨, 늦었어. 아! 패링 유도하려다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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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옆으로 안 돌아졌어. 아이, 뭐 하는 거야, 이게. 한 대도, 이 페이지나 한 대도 안 맞는데, 으, 개뻘짓 자꾸. 너무 맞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일문자 한 대 더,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자, 얘가 창을 뽑으면 뒤로 빠집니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창 뽑으면 뒤로 빠져. 절대 먼저 공격하지 말고. 붕! 둘러주고. 이게, 어우, 이거 왜 맞니? 아프네. 땅땅땅. 아, 개 아파. 개 말리는데 지금? 어, 뛰지마. 씨. 한 대, 두 대. 땅땅땅땅. 점프! 머리 밟아주고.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이거 피해주고, 땅땅땅. 찌르기! 어, 뭐야. 왜 전파백이 안 나왔지? 하나, 둘. 점프! <clears throat> 자, 삼 페이지. 삼 페이지 아까 얘기했죠? 삼 페이지는 어, 이건 아니야! 으아. 점프! 안 돼. 빗나갔어. 아이고, 아이고. 맞을 뻔했네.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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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응? 왜? 응? 어, 왜? 왜지? 왜 팔에, 팔에 왜 됐어? 아, 이것도 왜 피해지고 그러니? 어디 가니? 어씨. 찌르기. 이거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왜? 둘, 셋. 하나, 둘. 아이고.
투, 뇌반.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뇌반만 노리시면 돼요. 근데 제가 뇌반 삑사리 지금 너무 많이 내가지고. 어쨌든 이런, 이렇게 보스 공략은 마무리하겠습니다.
見事じゃ、sekiro。さらば。